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동의대 유아교육과 3학년에 재학 중인 박수빈,
2학년에 재학 중인 송예진입니다.
예진씨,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콘텐츠가 뭐죠?
오늘은 과연 유아교육과 가방 속에는 무엇이 있을까?
일명 What's in my bag? 두둔.
두둥.
자, 그럼 우리 일단 2학년인 예진씨의 가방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그럴까요?
Go go!
저는 먼저 칼하트 에코백을 들고 다닙니다. 요즘같이 과제가 많은 시간에는 무조건 뭐가 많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저는 큰 가방을 들고 다니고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물건은 노트북입니다.
와우, 귀여워요.
노트북. 네, 귀엽죠? 이거 비싸게 주고 샀어요. <laughs> 안에 노트북이 있는데 저는 그램을 써요.
오, 대학생들의 필수품이죠, 그램.
그쵸. 엄청 가벼워요, 이게. 두 번째로는 노트입니다. 이거는 제가 이렇게 과제를 하다가 적어야 될 게 있다 그러면은 이 노트에 빨리빨리 적어서 기억을 하는 편이고요. 다음 두 번째로는 저의 양심. <laughs> 제가 다이어트를 하는데 그래도 뭘 안 먹기에는 배가 너무 허전하다 싶어서 양심상 들고 다니는 음료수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다음에 제가 오늘 아동문학 교육을 하는데 이렇게
과제가 캐릭터를 만들어야 되는 거 때문에 클레이를 오늘은 챙겨왔어요. 이거는 이렇게 클레이를 챙겼고요. 그다음에 제가 안경을 시력이 안 좋아서 수업 때는 안경을 쓰고 수업을 듣기 때문에 안경도 필수템으로 들고 왔습니다. 그 다음에 학생이라면 무조건 가지고 다녀야 되는 필통! 저는 대학교 올라온 필통 필요 없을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그쵸, 필통.
필통 중요하죠.
그 다음에 휴대폰은 당연히 들고 다녀야겠죠. 이거 생일 선물로 친구가 선물로 준 케이스입니다. 귀여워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그 다음에 지갑. 지갑은 제가 언제 어디서든 과제를 하다가 아, 술이 너무 먹고 싶다 했을 때 필요한 신분증과 카드와 이런 게 다 들어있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지갑을 들고 다닙니다.
맞아요. 민증 필수예요.
필수죠.
각종 미용 도구인데요. 제가 아이라인을 들고 다니는 이유가 있어요. 아이라인을 들고 다니는 이유는 제가 눈물이 너무 많아요. 막 슬픈 그런 눈물이 아니라 이렇게 하품할 때 눈물, 너무 웃겨서 나는 눈물.
에어팟은 없으면 너무 조용한 거 제가 못 참거든요.
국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챙기고 다닙니다. 여기까지 해서 저의 가방 소개는 끝이 났습니다.
와!
와! 네, 이번에 2학년의 가방 소개가 끝났는데요. 이제 다음은 3학년의 가방 소개가 있겠습니다.
와!
제 가방이에요, 여러분. 제가 키르시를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 체리가 맛있잖아요. 그래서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산 키르시 가방에 제 가방에 뭐가 들어있을지 한번 같이 따라와 주시죠.
따라와 주시죠.
저는 노트북 케이스 이딴 거 없습니다. <laughs> 그냥 들고 다녀요.
오.
<laughs> 저는
3학년이 되면은 우선 팀플이 너무 많죠. 2학년도 많지만 3학년도 너무 많고 항상 수업이 끝나면 집에 바로 가는 게 아니라 친구들끼리 모여서 같이 학교실이나 프라임실에서 팀플을 진행하기 때문에 네, 노트북이 항상 필수입니다.
그쵸. 필수죠.
언제 어디서 쓰일지 몰라요.
그쵸.
맞죠? 그리고 예진 씨랑 저랑 비슷한 것 같은데 <laughs> 저 필통 안에 진짜 많이 들어있어요. <laughs> 필통에는 이렇게 귀여운 헬로키티들이 있습니다.
티.
제가 헬로키티를 좋아해서요. 그리고 저도 형광펜이 많고요. 저는 볼펜이 정말 많아요. 예진 씨는 형광펜이 많았잖아요.
아이고. <laughs>
저는 여기서 한 3분의 2는 볼펜입니다, 여러분.
아이고.
공부를 안 해요, 하지만.
원래 이렇게 꽉 차 있어야 안정이 되고 그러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저 지우개랑 이렇게 다 같이 있습니다. 네, 필통은 자주 빨아줘야 되고요. <laughs> 오늘 저희가 수업을 4시간을 했는데 1시간씩 전부 다 다른 과목이어서 책이 좀 많아요. 그래서 각종 프린트물 어때요?
아,
너무 귀엽죠?
귀여워요.
10x10에서 구매했고요. 이 그림은 실제로 유아들이 그려서 이렇게 판매를 하는 겁니다.
아, 오.
그래서 여기에 확 꽂혀가지고 너무 귀여워서 샀는데요. 그 안에 내용물은 귀엽지 않아요? <laughs> 이렇게 프린트물이 있습니다. 프린트물이 있고요. 그리고 제가 싫어하는 수학, 영유아 수학교육, 그 다음에 보육 실습! 저희가 이제 3학년이니까 여름방학에 실습을 나가기 때문에 약간 지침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아, 그쵸.
그리고 교과 교육론, 이게 전공 교직이라서 꼭 필수로 유아교육과 학생들이 3학년에 들어줘야 하는 과목입니다. 그리고 이거 아까도 똑같은 거예요. 10x10에서 구매했어요.
귀여워요.
<laughs> 같이 이게 연습장인데 재질이 스케치북 재질이라서 일단 마음에 들어서 샀는데 제가 마음에 들어서는 샀지만 잘 활용을 하지 못해요.
오.
그래서 막상 필기를 할 때 조금 힘들더라고요. 너무 거칠어가지고.
그쵸.
그래서 잘 쓰고 있고요. 제 메모지함입니다. 메모지가 근데 의외로 필수템이에요.
오.
노트에 적어도 되지만 책에 이제 바로바로 하이라이트 치는 부분 옆에다가 이렇게 메모지를 활용해서 적어주시면 아주 간편하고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그리고요. 제 생명이에요. 보조 배터리. <laughs> 보조 배터리 정말 생명이고요.
그쵸.
저는 통학생도 아니에요. 아닌데 <laughs> 뭘 하는지 모르겠지만 배터리가 자주 닳더라고요. 그래서 보조 배터리가 필수입니다. 그리고 언제 어디서 쓰일지 모르는 곱창 밴드. 제 요즘 애용템입니다, 여러분.
곱창. 요즘 유행하는 거잖아요.
맞죠? 그리고 딱 이렇게 수업을 하다가 집중을 해야 될 때 바로 그냥 이렇게 묶어가지고.
음.
이거는 유산균입니다, 여러분. <laughs> 언제 어디서 화장실을 찾아야 될지 몰라요, 여러분. 유산균을 일단 먹어줘야 되고요. 그다음에 제 소중한 간식, 사라지바.
와, 뭐예요?
사라지바 참치입니다. 제 최애입니다, 여러분.
참치비빔.
참치비빔 아까 수업한다고 못 먹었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간식 필수죠.
캔디.
잠 올 때 하나씩 먹어줘야 되죠.
그쵸, 그쵸.
그리고 너무 많네요, 제 거. <laughs> 그리고요.
또 와, 홍삼 필수입니다, 여러분. 언제 어디서 쓰러질지 몰라요. 홍삼이 필수예요, 여러분. 이거 잘 챙겨 먹고 이제 으쌰으쌰 해서 팀플, 과제, 수업 다 해야 됩니다. 체력 화이팅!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키르시랑 W 드레스룸에서 이제
키르시를 진짜 좋아하시네요.
<laughs> 이것도 체리향이에요. <laughs> 맡아보실래요?
네.
<laughs> 체리향 나지 않나요?
<laughs> 네.
제가 진짜 좋아하는 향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네, 이거를 정말 애용하고 뿌리고 있고요. 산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반 넘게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혹시 어제 술 드셨어요?
네, 어제 조금 고달파가지고 술을 한잔 했거든요.
아, 이건 중간에.
네, 근데 왜 중간에 놔두시는 거죠?
중요하니까요.
중요하죠. 예진 씨 술 좋아하신다면서요?
<laughs> 네, 저희 한번 술 같이 먹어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laughs>
네, 2학년이 오히려 짐이 적고 3학년이 제가 짐이 너무 많네요.
그쵸. 그렇네요.
좀 필요 없는 게 많아 보여요. <laughs> 네, 버릴 거 버리고 이렇게 3학년의 가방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laughs> 나중에 버릴 거 버리고. 야.
저희가 이렇게 2학년, 3학년의 가방을 한번 살펴보았어요. 너무 물건이 되게 많았다, 그쵸?
너무 많았어요. 특히 3학년이 진짜 많이 있네요.
맞죠?
제 미래인가 싶기도 하고.
곧 겪어야 될 이제 미래죠.
<laughs> 그쵸? 그쵸?
저 2학년 때는 그렇게 간소하게 잘 들고 다니고 예진 씨처럼 학교 생활도 잘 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지금도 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저희가 이렇게 이제 가방 속을 살펴보았고 여러분들에게 소개도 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어떠셨죠?
어떠셨나요? 네, 잘 봤다고 합니다.
잘 들었습니다. <laughs> 잘 들었어요, 여러분.
<laughs> 네.
이제 유아교육과에 대해서 더 많이 아실 거라 생각하고 이 영상을 보시고 저희 채널도 한번 구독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